안녕하십니까. 정청래가, 정청래가 이제 그 김문수 후보한테 뭐라 했냐. 자기는 이제 미국 대사관저에 수류탄 던진 적이 없으니까 김문수 발언을 사과 안 하면 법적 조치 고발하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고발하겠다. 이렇게 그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. 정청래가. 그러면 이게 그 김문수 후보의 발언이 뭐냐? 도대체 뭘 가지고 이게 이랬냐? 김문수 후보의 그 워딩을요, 정확하게 제가 소개하면요. 김문수 후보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. 정청래 대표가 수류탄을 던지고 쇠파이프로 현관문을 다 깨고 대사관들이 불을 지르는 아주 흉악한 분이다 라고 이제 그 쓴 거예요. 즉 수류탄을 던지고 쇠파이프로 이제 현관문을 다 깨고 대사관들이 불을 지르는 흉악한 분이다. 테러범이다. 뭐 이런 식으로 김문수 후보가 이야기하니까 정청래가 나는 수류탄을 던진 적이 없다. 현관문을 깬 적이 없다. 불을 지른 적도 없다. 세 가지 다 없다. 그러면서 나는 테러리스트가 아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사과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. 이런 뒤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 과연 이게 그 정청래 이놈이 이재명이하고는 확실히 다르네. 이재명이가요, 이번에 미국 가면서 기내에서 공군 일 호기 기내에서 이제 그 기자간담회를 했거든요. 거기에 그 이번에 그 김문수든 장동혁이든 후보가 누가 이게 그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 한번 이게 그 회담하고 만날 용의가 있느냐 이랬더니 이재명이는 그래도 이게 당연히 만나야죠. 자기는 이제 뭐 대통령이 됐다 생각하니까 국민 여론 통합도 생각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만나야죠. 이렇게 이재명이는 이야기했단 말이야. 김문수든 장동혁이든. 근데 그 정청래는 지금도 사람하고만 악수한다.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이놈들은 사람이 아니니까 악수 안 한다. 그러면서 이게 인사도 안 한다. 그리고 이게 백 번, 천 번 국민의힘은 해산시켜버리겠다. 내란당으로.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청래는 자기 정치하고 또 이게 이재명이는 자기 정치하니까 둘이가 이게 대충돌하고 있는, 그러니까 이재명이 한다는 게 정청래가 골칫덩어리예요. 왜 저놈이 자기 정치한다고 대, 대야 관계를 이런 식으로 이게 파국으로 가져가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이게 그 난감한 이런 상황인데요. 자, 그러면 이게 그 과연 정청래가 지금 김문수 후보한테 완전히 그 선전포고를 했는데 사과를 안 하면 이게 고발하겠다. 그러면 이게 김문수 후보가 사과할까요? 사과하면 이게 김문수가 아니죠. 저는 안 한다 봅니다. 저는 안 한다 봐요.
할 이유도 없고요. 우리가요, 이런 게 법률 용어 중에 알아놔면 좋습니다. 법률 용어 중에 그 우리가 무고라는 거 있잖아. 어떤 사람을 이 그 허위로 고소하거나 허위로 이게 명예훼손할 때요. 이런 게 무고잖아. 허위 고소하면 무고죠. 근데 무고죄가 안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. 무고죄가 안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, 보통은 이제 그 법리 오해, 법리를 오해해가지고 하면 법을 모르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 법리를 몰라서 죄가 안 되는데 죄를 고소했다. 이거는 사실에 대해서는 허위 사실이 없잖아. 법리 오해니까. 따라서 이게 무고죄가 안 되는 게 첫째가 많이 나오는 게 법리 오해고요. 두 번째가 중요해요. 두 번째가 이게 무고죄가 안 되는 게 정황의 과장. 요걸 알아놔면 좋아요. 정황의 과장. 약간 이게 그 정황을 과장했을 때는 무고가 안 된다. 예를 들어 이게 어떤 놈이 뺨을요. 뺨을 두 대를 맞았는데 나에게 뺨을 다섯 대를 맞았습니다. 이렇게 고소하면요. 뺨을 맞은 거는 맞잖아. 두 대 맞았으니. 근데 다섯 대 맞았다고 했단 말이야. 이런 거는 이게 좀 과장한 거지. 내가 이게 몇 대 가볍게 맞은 데다 죽, 죽도록 맞았습니다. 완전히 뭐 비 오는 날에 먼지가 날 때까지 맞았습니다. 이런 것도 이게 맞은 거는 맞잖아. 조금 이게 과장을 하는 거는 무고가 안 된다. 이게 우리 확고한 판례입니다. 사람이 고소할 때 또는 이게 뭐 명예훼손할 때 백 퍼센트 똑같이 정확하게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냥 이게 몇 대 맞아가 나 죽을 뻔했으면 죽도록 맞다. 좀 과장할 수가 있다 이거죠. 그렇잖아요. 자, 그러면 이게 그 김문수 후보가 정청래가 대사관대에 불을 질렀다. 이거는 팩트죠. 불을 지른 건 맞아요. 불을 이게 그 지르려고 범죄 명예 보면 이게 그 방화 예비라고 돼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방화 미수라고 했잖아. 이게 판례가 좀 이게 문제가 있어서 방화 예비가 아니고 저는 미수라고 보는데, 왜냐면 이게 그 사제폭탄을 던졌단 말이야. 던졌다고 사제폭탄을. 근데 대사관저는 이게 전부 불에 대해서 내연성, 전부 이게 바닥재나 벽이 불이 안 붙는 이런 식으로 이게 내연 재료로 이게 다 돼 있기 때문에 불이 안 번진 거죠. 실제는 이게 불을 붙이려고 화염병 네 개를 사제폭탄을 터뜨리는데 불발됐지만 이게 그 한 행위를 보면 방화 예비든 미수든 방화는 맞잖아. 그러면 이게 김문수 후보가 정청래는 이게 방화한 테러범이다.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. 그건 이게 뭐 분명합니다. <coughs> 자, 그런데 문제는, 그러면 이게 문제는 또 하나 뭐냐. 쇠파이프로 이게 문을, 현관문을 다 깨거나 야, 마 이거 정청래 이거는 좀 심하잖아. 야, 현관문이 열려있더나 네가 이게 문을 안 따고 어떻게 들어가노? 야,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문이 열려있더냐? 문을 따고 들어가면 이게 문을 깨는 거지. 다섯 명이 들어갔잖아. 그때 뭐 반미 구국 결사대 다섯 명이 문이 열려있는데 들어갔냐? 문을 따고 부수고 안 들어갔냐? 현관문을 깼다는 게 이게, 이게 뭐, 야, 이게 뭐 무고냐? 명예훼손이냐? 이거 가지고 고소한다고 안 고치면 네가 무고다, 무고. 현관문이 들어오라고 환영하더나? 야, welcome to 정청래 들어와라고 대사가 환영하더나? 네가 몰래 문을 부수고 따고 들어갔겠지. 주치입 아니야, 주치입. 말도 안 되는 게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. 이것도 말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면요. 수류탄을 던졌다. 요거는 제가 보기에 김문수 후보가 아마 이게 표현을 좀 강하게 했는데 수류탄을 던졌다. 이 수류탄이라는 게 보통 우리가 말한 뭐 예비군 훈련 가면 저는 모, 모의 수류탄을 좀 던져봤는데요. 수류탄이라는 게 그 폭발해가지고 살상력이 이게 다 그냥 수류탄이죠. 근데 그때 그 사제폭탄을 던졌거든요. 사제폭탄을. 근데 건국대학교 금속공학과인가 산업공학과인가 하여튼 공대 놓은 놈이 야, 다섯 명이 그 사제폭탄 네 개를 던진데 다 불발돼 버렸네. 야, 사제폭탄이면 이게 수류탄이라고 하면 이게 뭐 잘못됐냐? 야, 정청래 수류탄의 정의가 뭐냐? 딱 우리가 군에서 딱 쓰는 그 정규 수류탄만 수류탄이냐? 자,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, 정청래. 야, 윤봉길 의사가, 윤봉길 의사가 이제 그 홍커우, 상해 홍커우 공원에 도시락 폭탄, 그 다음에 그 물통 폭탄을 던졌잖아. 도시락처럼 된 폭탄, 물통 폭탄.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게 수류탄 던졌다 하면 이게 무고냐? 이게 명예훼손이냐? 야, 폭탄이 수류탄이지 마. 수류탄의 정의가 뭔데? 수류탄의 사전적 의미가 뭔데? 사제폭탄 던져서 이게 네 개나 수류탄 던졌대서 이게 뭐가 이게 문제, 뭐가 문제냐 말이야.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. 조금 이게 뭐, 보자고. 수류탄. 수류탄이 뭐냐고요. 이래 돼 있는데 제가 이거 국어사전입니다. 네이버 국어사전이다. 정청래 한번 봐라. 수류탄. 손숫자 아니야. 손숫자. 손으로 던져 터트리는 작은 폭탄. 사람을 죽이거나 다치게 하는 수류탄을 비롯해서 뭐 여러 수류탄이 종류가 있다. 하여튼 손으로 던져서 폭발시키는 손숫자야 임마. 손으로 그냥 폭발물 던지면 수류탄이야. 네가 던진 게 수류탄이 아니야. 맞아 안 맞아? 네가 손으로 던진데 뭐로 던지냐? 뭐 총으로 쏘았냐? 아니면 이게 대포로 쏘았냐? 손으로 던지는 게 폭탄이 수류탄이라잖아. 너 수류탄 네 개 던졌잖아. 네 개 던졌잖아. 이 자식이 말도 안 되는 수류탄이 그 뜻입니다. 국어사전에 나오잖아요.
정청래 너 수류탄 던진 거 맞아. 현관문 부순 거 맞다고. 너 방화한 거 맞아. 그래서 너 테러리스트야. 자기 테러리스트 했다고 고소한대. 마 나도 네 테러리스트 하잖아. 내 고소해라. 야 정청래 내 고소해라. 김문수 하지 말고 내하고 법정에서 한번 싸워보자. 너 테러리스트야. 어디서 너 이천십삼 년에 미국에 오죽하면 오바마가 네 보고 테러리스트라고 오지 마라 했잖아. 국회 외무, 외무위원인데 외교통상위원 보고 이게 국정감사하는데 미국 오지 마라 그랬잖아. 너 비자 안 넣었잖아. 이천십삼 년에. 이자가 하여튼 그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지금 말도 안 되는 게 이거 짓을 협박질 하고 있는데 김문수 후보 저는 주눅들 필요 없었는데 제가 법적 조목조목 이야기했잖아요. 수류탄 맞습니다. 손으로 던지는 폭탄이 수류탄이고 수류탄 맞습니다. 현관문 부순 맞고 문 열어놔고 환영했냐고. 그 다음에 방화도 맞습니다. 맞습니다. 결론적으로요. 그때요. 정청래가요. 이거 하나로요. 미국 대사 관전, 대사관이 아니고 대사가 머무르는 관전대요. 요거 정청래가 요 사건 하나로 이 년 받았잖아요. 근데 그 자격정지 이 년이니까 사 년, 원래는 이게 사 년 제재 못돼 이건데 이 년 살았거든요. 근데 요 놈이 또 군대 삼 년 안 가가지고 일 년 덕 보긴 덕 봤어요. 근데 요거 하나로, 요거 하나로 정청래가요. 죄명이 뭐냐? 죄명이 일곱 개입니다. 제가 정청래 전과가 다 공개되어 있으니까 한번 불러볼게요. 요거 대사관들이 폭탄 네 개 던진 거, 불 지른 거 요거 하나로요. 정청래 죄명이 일곱 개 경합범이에요. 일곱 개 범죄가 경합된 거예요. 이 년은 말도 안 되는데, 하여튼 그 범죄가 첫째 국가보안법 위반, 그 다음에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, 세 번째 특수공무집행 방해치상, 그 다음에 현주건조물 방화 예비, 그 다음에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, 그 다음에 총포도금, 화약류 등 단속법 위반, 그 다음에 화염병 사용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. 이거 하나로 일곱 개가 처벌됐습니다. 그러니까 수류탄도 맞고 현관문도 맞고 그 다음에 방화도 맞습니다. 그리고 이 테러리스트가 맞아요. 정청래, 너 김문수 후보한테 자꾸 사과 요구하지 마라. 사과 안 할 건데 너 만약에 사과 안 하면 너 법적 조치한다고 했지? 너 약속 지켜라. 법적 조치하면 바로 이게 내가 무고로 대응해 줄 테니까, 무고로 고소해 줄 테니까 네가 한번 해봐라. 너게 한다고 또 뭐, 또 싹 꼬리 내리지 마라. 분명히 너 김문수 후보 고소한다 했다 사과 안 하면 한번 지켜봅시다. 이놈이 그 고소할지 안 할지 한번 지켜보고 법적으로 일곱 개 제명에 김문수 후보의 발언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. 이걸 말씀드리고, 하여튼 정청래가 이런 식으로 계속 야당과 충돌하니까 이재명으로서는 골칫덩어리지. 결국에 이재명을 때려잡는 거는 정청래입니다. 그 오죽하면 이게 박찬대가 되기를 원했는데 정청래 되니까 이재명도 난감한 거예요. 심각한 상황이다. 하여튼 정청래가 김문수 후보를 고소하면 바로 이게 무고로 맞대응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